서구가 맞벌이 부모의 자녀나 장애가 있는 아동을 위한 보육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권역별로 중심 역할을 할 거점 어린이집을 지정하고 서구가 필요한 인건비와 운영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하원 시간이 되자 수업을 마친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으세요.
한편 교실에선 시간 연장반 아이들의 저녁 식사가 한창입니다. 부모의 퇴근이 늦거나 다양한 이유로 보육 시간 연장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한 별도의 보육 프로그램입니다. 일반적인 어린이집 운영 시간은 오전 7시 반부터 오후 7시 반까지. 하지만 시간 연장반 아이들은 오후 9시 반까지 어린이집에서 보낼 수 있습니다. 학부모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시간 연장반을 하고 나서는 저녁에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을 맡아주니까 좀 안심이 되고 덜 걱정되고 신랑이랑 저도 좀 어린이집에 덜 미안하게 되더라고요. 그 시간 안에는 아이들도 좀 질 좋은 보육을 할 수 있고.
앞으로는 이렇게 연장 보육 혜택을 받게 될 아이들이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서구가 거점형 어린이집 제도를 시행합니다. 보육 사각지대에 있는 맞벌이 부부 자녀나 장애 아동의 체계적인 보육 지원을 위해 도입한 제도로 권역별로 중심점 역할을 할 어린이집을 지정합니다. 거점으로 지정된 어린이집 10곳엔 서구가 인건비와 운영비를 지원합니다. 상황에 따라 다른 어린이집에 다니는 영유아도 거점 어린이집의 통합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에서는 운영비의 부담이 또 있고 인력 충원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셔도 소극적으로 이제 운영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저희 서구에서 거점형에 또 많은 지원을 해주신다 하니까 앞으로는 확대될 거라고 보고.
장애 아동에 대한 보육 서비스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장애 통합 거점으로 지정된 이 어린이집에선 전문 치료 교사가 아이의 발달 상황에 따라 특화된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거는 컵. 더 크게 컵. 한 번 더 고개 들고 다시 컵.
음악치료 등 이곳만의 특화된 프로그램을 향후에는 주변 지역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이들이 편안하려면 가정에서도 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서적으로 좀 안정이 되고 부모님들도 뭔가는 우리 아이들을 케어하는데 치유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자 저희들이 음악 프로그램을, 치료 프로그램을 좀 계획하고 있어요.
취약보육 거점형 어린이집 운영은 전국에서 인천 서구가 처음입니다.
직장일로 늦게까지 일하는 부모님의 육아 걱정을 덜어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야간 보육을 거점형, 시간형, 연장형 어린이집으로 운영하고 장애 아동을 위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보육 서비스가 실시될 수 있도록 거점형 장애통합 어린이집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서구는 취약 보육 서비스의 확충과 함께 앞으로 보육 교직원의 처우 개선과 복리후생을 위한 지원도 점차 늘려간다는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